우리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한 번 더 읽게요. 시작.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아멘. 제가 이번 주 월요일 날 어, 목사라는 어, 안수식에서 이제 목사라는 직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이 제가 이제 목사가 되었을 때 축하해주는 그 축하의 메시지가 내용이 뭐냐면 좁은 길, 협착한 길, 힘든 길이지만 축복하고 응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생각을 해보면 그분들이 왜 협착하고 좁은 길이고 힘든 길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부르심의 종으로 가는 그 자리인데 그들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 보편적으로, 그죠? 통계적으로 보면 목회를 걸어가신 모든 분들을 보시면 어떻죠? 매일 풍요롭고 만족하고 넘치는 삶이 아니라 그날 그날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가 있지 않으면 어떻죠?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궁핍할 수도 있고 곤비할 수도 있고 피곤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더 많이 산재되어 있다 보니 그런 것을 많이 목격하다 보니까 대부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그러할지 몰라도 그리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이 너무나도 공감됐습니다. 하, 그래. 마지막 안수를 받는 그 순간까지 정말 내가 받아도 되나 이 생각을 들면서 정말 나같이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이 이걸 받아도 되나 이 생각과 왜 염려와 근심과 걱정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에 앉아있는 분도 사실 목사라 다를 것 없이 여러분들의 삶이 목적이 무엇입니까? 삶의 목적. 삶의 목적들 있죠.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대부분 무엇을 생각하죠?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겠다라고 이, 이야기하며 자기를 부인하는 삶으로 계속적으로 자기를 몰고 가죠. 그렇죠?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자기 부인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삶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자기 부인의 삶으로 들어가는 그 삶이 행복하십니까? 네, 한 명도 행복하다가 대답하는 분이 한 번쯤 나올 줄 알았는데, 네, 그렇죠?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을 믿어서 정말 잘 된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느낌. 왜냐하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방식과 세상의 방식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 세상의 방식과 비교해 보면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영광 돌린 그 삶은 때로는 우리에게 대부분 뭐죠? 고난과 역경이요, 환난이요, 핍박이요, 어려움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뭐야? 지치고 왜, 왜, 왜라는 어떤 하나님을 향해 원망이 던지는 질문의 메시지가 더 많죠. 그렇지 않나요? 도대체 왜, 왜? 근데 신기하게도 분명히 하나님의 오늘 말씀처럼 보게 된다 하시고 듣게 된다 하시고 반드시 이루신다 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인데 분명히 이 땅 가운데 세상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나에게는 고난이 찾아오는지, 그죠? 그리고 세상에 이런 핍박과 압제 속에서 왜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고 침묵하시는지, 이런 질문이 없습니까? 그리고 그러한 고난과 역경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죠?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영광 돌려라, 나를 알라, 나에게 나와라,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면 배려해 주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이해해 주실 줄 아는데 계속적으로 하나님 저 죽을 것 같은데 아니 나를 봐, 나에게 영광 돌려, 나한테 영광 돌린 그 삶으로 계속적으로 들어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질문이 없습니까? 오늘 이 하박국은 총 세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세 장. 총 세 장으로 되어 있는데 하박국 선지자가 이 땅의 현실을 보고 두 가지의 질문을 하나님과 첫 번째 질문에 하나님의 대답과 또다시 그 대답에 따른 질문과 하나님의 대답과 마지막에 하박국 선지자의 그 반응들이 나오는 게 이 하박국의 전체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박국이 첫 번째 그 질문할 때 무엇을 질문하냐면, 하나님 이 땅이 너무나 부패하고 타락하고 의인들은 환난받고 어려움을 당하는데 악인들은 잘 먹고 잘 삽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자비로우신데 왜 침묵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질문하죠. 그때 하나님 뭐라고 대답하죠? 그래 알아. 근데 나는 너희보다 더 악한 바벨론 사람들을 통해서 너희들을 싹 공격하여 너희들을 멸망시킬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약간 충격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 믿고 열심히 사는데 하나님이 이보다 더 악한 이들을 사용해서 너희들을 공격하여 너희들을 멸망시킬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충격을 받죠.
하나님, 어떻게 더 악독한 바벨론을 통해서 우리를 그렇게 하십니까? 악인이 의인을 공격하는 게 맞습니까? 악인이 의인을 치는 게 맞습니까? 옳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이게 옳으냐고 계속 질문하게 되죠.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이 장에서는 그러한 바벨론들은 내가 반드시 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심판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건 무엇을 뜻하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한 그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하기 위한 그 모든 여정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곧 하나님의 자녀는 어떠한 속에서 우리 때가 아닌 하나님의 분명한 어떠한 형태로든 어떠한 모습이든 간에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신실함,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너희들을 반드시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야기해 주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그때 하박국 선지자의 반응이 어떻게 되죠? 실로 놀랍지만 여기서 일단 그 먼저 우리가 앞서 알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의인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은 누굴 이야기하죠? 하박국에서 제일 중요한 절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뭐요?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너무나 유명한 구절입니다. 의인은 뭐예요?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 백성은 누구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 이게 헬라어 구약 성경에 보면 곧 다시 풀어서 이야기하면 의인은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살리라 이 뜻입니다. 신실함이 뭐죠? 변함없음, 바뀌지 않는 영원한 계속되어진 하나님, 오늘 계속적인 찬양의 소리죠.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신실함은 여전히 뭐요? 우리의 환경과 상황은 계속 바뀌고 변하여 왜 나에게 이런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는지 내 관점에서 하나님이 이해되어지지 않지만 하나님 뭐라고요? 여전히 창세전부터 지금까지 변함없게 우리를 이끌어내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그 뜻이 바로 이 하박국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곧 의인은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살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살리라는 뜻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우리 뭐야? 반드시 구원받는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고, 두 번째는 그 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그 신실함으로 인하여 우리 뭐야? 그 의로운 삶, 신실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결론이 이루어지냐면 하나님이 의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형태로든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고 그건 구원받은 성도는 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오늘 찬양과 이 본문에 있는 이 십사 절에 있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대항하는 그 바벨론 세력에게 심판하시고 또한 그 순종하는 자에게는 축복하는 이 두 가지의 메시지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단순히 바벨론의 악행에 대해서만 그들을 멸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뭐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 그들과 언약 맺었던 그 지키심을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계속적으로 이루어가겠다는 그분의 약속과 하나님의 영광이 결국엔 종, 종국에는 모든 온 세상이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여호와의 영광이죠. 영광. 이렇게 반응되어질 때 하박국 선지자의 반응이 어떻게 되죠? 꼭 저는 이 하박국 음악하시는 분은 블루스라는 걸 압니다. 그죠? 그죠? 블루스가 열두 마디라는 형식으로 되어지는데 call and response라고 해서 주고받고 이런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의 여덟 마디는 던지고 마지막에 받는 형식. 이 하박국을 읽을 때마다 그게 조금 생각이 납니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하박국의 반응과 대답이 나오죠. 삼 장 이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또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시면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불렀던 찬양 기억하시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반응이 어떻죠? 이 땅의 황폐함을 보고 하나님께 드렸던 질문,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또다시 질문, 그것이 경험되어지고 알게 되어지고 깨달아지니 그의 반응은 뭐냐면 하나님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흥하면 뭐가 생각나죠? 옛날에 부흥하면 생각난 거, 여러분 속에서 부흥하면 네? 뜨거움. 그쵸? 우리가 부흥하면 어떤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늘어나는 것들, 그다음에 뜨거운 뭔가 뭔가 확 더 타오르고 많은 것들이 풍성해지고 이런 것들을 생각되어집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말하는 이 부흥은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압제 속에 있고 곧 망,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하박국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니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부흥이란 이 하야란 뜻은 하나님 내 뜻을 완전히 죽이시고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시다면 이 모든 것을 그렇게 이루시고 우리를 다 죽이시고 당, 오직 당신의 뜻만 이루시옵소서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까의 질문과는 완전히 역전되어지죠. 그죠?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그리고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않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밭에 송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아무것도 없죠. 여러분, 아침을 겨우 참았는데 점심 참고 저녁 참고 내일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또 참으면서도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울 수 있습니까? 인간의 의지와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판단으로는 이 구절이 절대로 용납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지는 그 보좌의 자리에서는 뭐요? 그 모든 것에 엎드려질 수밖에 없고 인정되어질 수밖에 없는 자리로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았잖아요. 멸망이고 아픔이고 고통 속에 있는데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겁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고백은 내 의지로 밝혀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지는 그 자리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수반되는 찬양으로 이끌어지고 예배로 이끌어지는 그 삶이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저는 사람들 앞에 서는 걸 그렇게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많은 데서 같이 어울리고 이러는 걸 별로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 은혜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체질이라고 하는 분도 계시고 너무 자연스럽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안에도 다 그러한 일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하박국은 이렇게 해서 이 말씀을 하박국의 일 장, 이 장, 삼 장을 이렇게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상황이 바뀌지 않고요. 환경이 바뀌지 않았는데 그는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겁다라고 하면서 이 모든 내용이 맞춰집니다. 여러분, 답답하시죠? 이런 이야기 들으면. 구약의 선지서들이라는 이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절망이고 답답하고 멸망이고 힘들고 선지자들은 단 한 번도 이렇게 칭송이나 칭찬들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설교의 주제들을 들으면 하, 그래서 어쩌라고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어쩌라고, 힘들어도 참으란 얘기야? 이런 생각 안 듭니까? 그죠? 힘들어도 참아도, 참으란 얘기야? 난 성격이 그러지 못한데. 여러분, 그러면 두 번째로 나아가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차피 하나님께서 그렇게 신실하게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를 이끌어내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실 것이라면, 그렇죠? 왜 하나님이 자꾸 우리에게 왜 영광을 받으라고 하고 나를 알라라고 하고 왜 나를 찬양하라고 하고 나를 경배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요즘 부모가 자녀들한테도 무조건 야 이거 해 하면 네 하고 순종하는 자녀들이 몇이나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순종하면서 지금까지 컸습니까? 네 이렇게 하면서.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해 명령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받아주십니까? 받아주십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죠. 그렇죠? 이 땅에서의 우리들 부모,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부모님의 말조차도 순종하지 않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을 순종하신다고요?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신데, 하나님의 영광이 뭔데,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그게 알아야, 그게 납득되어져야, 아 그래, 그래도 어머니의 말이 아버지의 말이 분명히 어떤 의미 뜻이 담겨져 있으니 내가 그리로 가야지 라고 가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배우고 있는 선생님들이 한두 명입니까? 요즘은 유튜브에 치면 그 각 분야의 전문가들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그 선생님을 선택하고 그 선생님에게 배우는 이유는 뭐죠? 아, 저분의 어떠한 방향이 나에게 맞기 때문에 그것에 따르고 가게 되는 거잖아요. 너무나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렇죠? 그럼 우리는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좀 잘 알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뭐지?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신지. 여러분, 이 보통 우리가 하는 이 영광이라는 건 풍요를 얘기하고 부를 얘기하고 영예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 관점에서 이야기하면 그 영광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속성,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그 속성이 뭐예요? 거룩이고 영광이라는 뜻입니다. 그 의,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속성이 드러나는 장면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나옵니다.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심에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모세 앞을 지나갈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뭐라고요? 인자와 진실이 많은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죠. 나는 이러한 사람이야. 자기소개 시간을 갖잖아요, 모세에게. 아, 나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인자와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인자와 진실은 무엇을 뜻하죠? 은혜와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그 은혜는 그들의 말로 이야기하면 헤세드라고 이야기하고요. 진리는 에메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헤세드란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끝이 없는 사랑을 이야기하고요. 그 진리, 진실이라는 이 진리는 신실함을 이야기합니다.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것들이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살겠다는 그 신실함. 신실함 뭐죠? 변함이 없는.
곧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속성은 변함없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신들이 자기에게 무언가를 주어야 무언가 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어떻다고요? 너희들을 그렇게 끝까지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변함없이. 아무리 사랑하는 연인들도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게 되죠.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게 되죠. 아무리 형제, 자매, 우리 가족들이 있어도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분들이 있어도 여러분 그분과 항상 행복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원망과 우리의 불평과 우리의 비난과 우리의 모든 화살 속에서도 뭐라고요? 하나님의 속성은 변함없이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모세 앞에 그렇게 드러냅니다. 그게 하나님의 속성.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내는 그 자리, 그 영광이 드러, 드러나고 비춰지는 그 자리에서 모세가 어떻게 됐죠? 그 팔 절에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엎드려 경배했다는 뜻은 뭐죠? 예배했다는 뜻이죠. 하나님 앞에 예배할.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지는 자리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자리에는 반드시 수반되는 게 뭐라고요? 예배하는 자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예배가 드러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지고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예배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힘써 여호와를 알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계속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나타나 주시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끌려가서 예배하고 그렇게 경배하게 될 텐데 하나님이 힘써 알라하고 나를 경배하라고 여호수아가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여호와께 경배하고 여호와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라라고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 가운데 들어갑니다. 여호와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그게 삶의 어떤 주된 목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살던 그렇게 살지 못하도 여러분 대부분은 다 그것이 여러분의 제일 명제가 되잖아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자리에 여러분들이 영광 받으십시오라고 하면 그 영광이 더 빛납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거룩이, 여러분이 하나님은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면 진짜 더 거룩해지십니까? 아니죠. 그 자체죠. 그 자체. 우리가 어떠하게 이야기하든 어떻게 말하든 그것은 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속성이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분의 많이 갖고 계신 속성인데, 우리가 어떠한 말을 하든 어떠한 행위를 하든 그것은 바뀌지 않는 것들이죠. 그렇죠? 여러분이 무엇이 노력하건 무엇을 성과를 내건 업적을 내던 간에 상관없이 그분은 그분이시죠. 그분의 속성은 바뀌지 아니하시죠. 그분의 속성이 어떻다고요? 우리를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분께서 나에게 영광 돌리는, 영광 돌려라. 나를, 나를 기억하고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그 뜻이 뭘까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이 땅 가운데 그 속성, 하나님의 존재 있잖아요. 이 땅에 비교할 수 있는 존재입니까? 비교할 수 없는 존재죠. 그리고 가장 탁월한 존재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까도 말했지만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그분의 속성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는 하나님 말고 다른 걸 보여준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가장 뛰어나고 가장 이 세상과 비교될 수 없는 가장 완벽한 존재이기 때문에 너에게는 나밖에 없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가장 좋은 거. 하나님이 나에게 영광 돌려라, 이거는 뭐냐면 너에게 제일 좋은 거, 너가 제일 최고로 여길 수밖에 없는 거, 너가 가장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건 오직 누구요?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을 알라고, 나를 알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곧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삶을 삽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하나님의 그 신실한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한 사랑, 그걸 경험하라고, 그걸 경험하라고. 여러분의 직업, 여러분의 업적, 여러분의 성과들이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알므로 인해 하나님, 하나님 뜻을 묻고 하나님 뜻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 삶 뭐요? 가장 기쁜 삶이고 가장 행복한 삶은 여러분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때론 무너져 있고 여러분의 때론 그 꿈을 향해 그 여정 속에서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행복이 때론 좌절되고 그것에 미치지 못하고 환경이 그렇게 여의치 않더라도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시선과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하는 마음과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뜻이 있다면 뭐요? 그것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가장 좋은 그것을 누리고 있다는 그 삶입니다. 왜? 하박국은 바뀌지 않는 그 상황, 모세는 그것에 바로 엎드려졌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이 모든 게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뭐요? 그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이 주권이 있는 하나님만이 다스리는 그 나라, 모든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그 나라, 모두가 모두를 섬겨주는 그 나라, 하나님만이 통치하는 그 나라, 그 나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어떠한 형태로든 어떠한 모습이든 간에 이끌고 가시겠다는 그분의 뜻이 있고 그것이 믿어지기 때문에 그분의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오늘을 살아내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죠. 여러분이 무엇이 된다 해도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그 영광 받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면 때론 넘어지고 때론 안 되어지고 그 마음, 그 시선, 하나님께 있는 그 마음들 깨어지고 부셔지고 아파하고 힘들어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처럼 그가 대단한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신실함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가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비춰지니까 하나님, 그러면 당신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고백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여러분의 어떠한 높음과 나아짐과 부유함과 이 모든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태에 있던 간에 하나님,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즐겁습니다. 그 고백이 있는 삶으로 들어가는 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은혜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때로는 어떤 것이 나아지면 하나님 이것을 이 주신 이 위탁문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사용할까요? 그런 질문 가운데 들어가시고 때로는 말할 수 없는 탄식과 그 어떤 아픔과 힘듦 속에 들어가신다면 하나님, 제가 이 탄식과 이 울음과 이 고난 속에서 제가 헤어날 길이 없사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신다 말씀해 주셨으니 내가 이러한 것들을 이길 힘조차 버틸 힘조차 없지만 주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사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를 세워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고백되어지는 그 삶으로 들어가셔서 여기에 계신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하나님은 교회된 너희들, 성도된 너희들, 하나님의 자녀된 너희들을 반드시 이끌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우시겠다라고 하시고 입성시키겠다 하시고 그 나라와 함께 어울려 영원하게 즐겁게 하시겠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매일을 여러분의 그 하나님의 말과 뜻을 구하시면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은 최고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그 최고를 누리고 있는 그 삶이기 때문에 여러분 최고예요. 여러분 지지 마십시오. 우린 근데 물론 그걸 이길 힘조차 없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구하는 그 삶, 그 구하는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삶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십시오. 그 은혜를 누리십시오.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여러분의 행위와 여러분의 노력과 여러분들의 그러한 모든 것을 이뤄냄에 따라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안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현재 내 상황이 이러하오지만 주의 뜻 가운데 나아가며 주의 뜻을 이루어내겠습니다라는 그 말과 그 시선과 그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낭망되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누려지는 그 삶을 사셔서 넘쳐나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 흘러 넘쳐서 그것에 밀려 밀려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자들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노력하신 적 왜 없습니까? 하나님의 영광대로 살려고 많이 참아보시기도 하고 많이 견뎌내 보기도 하고, 여러분, 우리는 그만큼 나약하고 연약합니다. 우리의 힘은 결국에는 한계가 드러날 때 다시 꼬꾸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질 수밖에 없고요. 그게 더 심해지면 하나님을 외면하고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거룩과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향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와, 그렇게 일방적인 요구가 아니고 신의 일방적인 그 폭력적인 언어의 마, 말이 아니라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외에는 다른 것을 이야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그 신실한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느껴지셔서 깨달아지셔서 누리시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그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